제가 지난달에 성지순례 갈 때 요르단에 갔는데 요르단의 북쪽에 느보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게 모세의 교회라는 곳도 있고, 근데 그 산에서 서쪽으로 바라보니까 이렇게 산이니까 그렇지만 이렇게 땅이 쭉 이렇게 분지처럼 이렇게 쭉 깔아앉았더라고요. 근데 저 밑에 가니까 다 보여. 사해도 보이고 요단강도 보이고 세례 요한이 세례 줬던 곳도 보이고 사역했던 곳이 보이고 또 마을도 보이고 여리고성도 보이고 저쪽에는 예루살렘까지. 그리고 주님 안에서 이렇게 모세가 다 가나안 땅에 한눈에 들여다 보이더란 그 느보산에서 모세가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가나안 땅에 좀 보게 가게 해달라 그랬는데 주님이 no 그러셨어요. 자, 그 심정이 어떻을까? 참 우리는 헤아릴 수 없지만 어쨌든 그 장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와가고 거기서 이제 내려가는데 하루길이면 거기 도달할 수 있대요. 거기서 여호수아가 모세 대신 이스라엘 지도자로 임명을 맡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을 공부를 할 때 흔히 여호수아를 정복전쟁의 장군으로 또 정치적인 지도자로 많이 이야기합니다. 근데 자세히 보게 되면 여호수아란 이름 자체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 신약에서는 이 여호수아가 예수하고 똑같은 단어입니다. 우리 주님은 선한 목자죠. 우리를 위해서 양떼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 선한 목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호수아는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리더가 되기 이전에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인도하는 영적인 목자로 부름을 받는 거예요. 원래 우리의 진짜 목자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는 우리 목자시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대제사장 목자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람에게 일을 맡기십니다. 이스라엘에게 모세를 세웠듯이 이제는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목자로, 작은 목자로 세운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저도 이 교회에서 목자라는 직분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목자라 불리는 사람은 목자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목자의 직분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목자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육적인 부모라는 단어는 내가 알고 보니까 이 목자라는 단어더라고요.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릴 수 있는 것이 누굽니까? 내 자식을 위해서는 목숨을 버릴 수 있죠. 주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 내 양떼를 위해서 나는 목숨을 버릴 수 있다는데, 그 하나님 사랑이 육체적으로 거의 본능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부모 자식 간의 관계더라고요. 근데 오늘 여호수아에게 주님께서 말씀을 할 때 여호수아는 사실은 어, 목자로서 부름을 받을 때 갈렙보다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게, 목자로 부름을 받을 때는 어떤 자격을 내가 내 자신의 자격을 심사하면 안 돼요. 그 자격을 주님이 심사합니다. 우리가 부모로서 참 부족한 것 같아요. 우리 자식도 쟤는 다른 부모를 만나서 더 잘 살을 걸, 좀 더 나았을 걸 하는 것은 우리 인간적인 생각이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내가 가장 그 아이에게 적합하고 가장 최적의 목자이기 때문에 내 자식으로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모두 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도망갔습니다. 일곱 명의 제자들이 갈릴리에서 야, 우리가 우리 꼴이 이게 아니다. 베드로는 남자의 그 남성의 어떤 그런 자존심 굉장히 상했습니다. 왜? 어부가 무식하지만은 남자로서 의리 하나는 지켰는데, 아니 대제사장이 잡으러 오고 죽이지도 않는데 그 잡으러 온다고 도망가고 말이야, 배신하고 한 자신의 그 연약한 모습이 너무 자존심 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 사도 아니다. 그래서 어부로 돌아가서 돌아가려고 했는데 주님이 곁에 나타나시잖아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주께서 세 번 그럽니다. 내 양떼를 치라. 너는 목자 자격이 있다. 아, 지금 배신하고 도망을 왔는데 이래도 목자 자격이 있습니까? 있다니. 우리가 목자로서의 또 부모 자식 간에 또 우리가 맡은 업무에 항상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실패 많이 합니다. 그래도 주님께서 임명하시는 분이 주님이시는 거예요. 내 양떼를 치라. 여호수아는 갈렙보다도 부족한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은 모세 다음으로 만약에 지도자를 세우면 갈렙을 세울 거라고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유다 지파가 최고 큰데 칠만 육천오백 명 남자 이십 세 이상만. 그렇게 다 합치면 여기도 한 오나 육를 구하면 거의 사십만 되는 그 지, 영적인 지도자들. 자녀들 부녀까지 합치면 말이에요. 근데 에브라임은 삼만 이천오백, 반수도 안 되거든요. 그 숫자적으로 말해도 여호수아가 갈렙보다도 시, 그 큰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앙도 갈렙이 더 뛰어난 것처럼 보이는 성경이 군데군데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부모가 아닌 것 같아요. 목자로서 야, 우리 자식은 다른 부모를 만났으면 더 잘 살 텐데, 우리 추수감사절 때 그런 편지를 아이들 쭉 하니까 주일학교 때 우리가 봤던 것 같은데, 제가 아이들이 부모에 대해서 어떤 감사를 하나 읽어봤는데 아이들이 하나같이 첫 번째 쓰는 말씀이 I thank you, Lord. You are my mom. You are my dad. 엄마가 내 엄마라서 너무 고마워. 하나님께 감사. 아빠가 내 아빠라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 이 세상에 나는 지금의 내 아빠 엄마보다 더 귀한 엄마 아빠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에게는 그런 거예요.
우리는 사실은 이 자녀가 더 좋은 엄마를 만났으면 아빠를 만났으면 생각, 그건 우리 생각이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우리에게 가장 귀한 양떼를 주고 그 양떼는 우리가 가장 좋은 목자로 그렇게 양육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목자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오늘 이 절에서 사 절까지 한번 봅시다. 노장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는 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더불어 일어나. 혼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목자는 같이 일어났어. 같이 일어났어. 이 땅을 건너 내가 그들에게 이스라엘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목자는요, 반드시 자기 땅을, 양떼를 인도할 땅이 있어요. 부모가 자식을 아무렇게나 키우면 안 돼. 먹이고 입히고 좋은 차 사주는 게 부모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거 부족해졌습니다. 반드시 자녀를 어떤 땅으로 인도해야 돼요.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이 어딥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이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없는 땅으로, 더러운 땅으로 자식을 보내면 안 된다 그래요. 직업도 직장도 아이 삶이 장년세 가지고 교회를 떠나서 세상으로 나가면 그건 목자로서 부모가 실패한 겁니다. 부모는 마땅히 자녀들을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 계신 귀한 땅으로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땅이 아직까지 우리에게 주어지지 그치를 않아요. 삼 절에 보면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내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으니. 이 정복전쟁을 가기 전에 내가 모든 땅을 내가 너희에게 줬다 그랬습니다. I have given it to you. 완료형을 썼습니다. 전쟁도 일어나기 전에 이 땅이 하나님이 네게 주신 땅이다. 하나님 확신을 시켜줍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이들이 어떻게 될지. 근데 주님은 아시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때 하나님이 우리 자녀에게 주신 땅은 이미 우리 영적으로 우리가 받았어. 우리가 주님을 순종하고 따라가게 하면 우리 자녀를 그곳으로 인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도 하나님께서 이미 그 땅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을 할 때 뭐 전쟁을 잘해서 군대가 정비가 잘 돼서 그게 아니야. 주님 말씀에 순종만 하면 무조건 이기게 돼 있어. 한 번 실패했죠. 아간이 여리고성에 전리품을 훔쳐서 한 번 실패했죠. 그래도 또 하나님 바꿔줬습니다. 세상에 말이죠. 여리고성처럼 그 두꺼운 마차가 몇 대 달리는 그 두꺼운 땅이 어떻게 고함을 친다고 또 성이 무너집니까? 애 장난도 아니고 말이야. 그래요. 하나님 뭘 할 때 그냥 들어가서 노래 부르거나 막 장난치거나 그냥, 그냥 한번 춤추면 그냥 무너지도록 돼 있다는 거예요. 많은 성도들이 여기서 기도, 어디 갔다 오면 선교 보고를 하거나 또 어떤 이렇게 보고를 할 때 아, 가서 막 참 귀하다 잘했다 이렇게 칭찬을 우리끼리 덕담을 하긴 했는데 실제로 그러지 않아요. 간다 그러면 벌써 거기에 주님이 작품을 다 만들어 놓고 이름 이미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저쪽에 가기만 하면 돼 그냥.
우리 사역도 마찬가지. 하나님 있던 직분을 맡길 때 그냥 내가 아멘 하면 됩니다. 여러분, 사정이 있어서 못할 때도 있죠, 그죠? 아이들 때문에 너무 부담감 갖지 마세요. 근데 중요한 거는 다음에 기회가 오면 꼭 하세요. 왜냐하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멘 하면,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 말이죠, 사람들은 돌메터 따서 평소에 잘 던져서 그냥 그 실력으로 골리앗의 머리에 들어갔다 그러는데, 돌이 맞아서 기절을 하지, 그 머리에 돌이 이렇게 박히는 것은 그 무슨 거예요? 그것도 요 사이에 말이야, 딱 없는 고기만 딱 정수리에 돌이 박혀서 죽었어요. 쉽게 말하면 다윗은요, 그냥 눈 감고 던져도 맞도록 돼 있어. 왜? 하나님 아무도 안 나가는데 하나님만 순종하고 나간 사람 다윗 하나밖에 없었으니까. 우리가 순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목자로서의 내가 목자 직분에 아멘 한다. 그러면 하나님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모든 너에게 승리가 확증된 이 땅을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평생에 능히 너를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목자의 가장 척부는 그 공동체 안에서 내가 목자면 그 목자를만큼 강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 그 목, 목원들을, 그 영적인 자녀들을 돌볼 때 가장 강한 사람이 그 리더, 그 공동체의 리더하는 겁니다. 아이들이 흔히 이런 말 합니다. 우리 엄마는 못하는 게 없어. 우리 아빠는 못하는 게 없어. 그게 우연히 하는 게 아이들한테는 나는 열 번 해도 안 되는데 엄마는 딱 잡으면 되는 거예요. 어른들, 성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은 기도하면 안 되는데 우리 목자가 같이 모여서 기도하면 영주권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병도 나와버리는 거예요. 담임 목사 가서 기도하는 게 그 공동체 장이 저 문을 아무리 열어도 내 목원들이 안 열려. 그런데 목자가 열면 열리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목자에게 특별히 주시는 그 영권입니다. 그건 뭐 우리가 어떤 은사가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그 직분을 감당한다고 할 때 내 평생에 너희를 대적할 자가 항상 나와 함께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근데 우리 목자가 제일 조심해야 되니까 눈에 보이면 너무 강한 거예요. 막 여리고서 와, 아낙자손 너무 큰 거, 너무 와, 이거 이걸 내가 어떻게 이게, 이거 이게 좀 우리 돈 좀 모아가지고 남의 실력 해가지고 전차 만들어서 나중에 이를 말할 필요 없어요. 그냥 주님 가라면 들어가면 돼. 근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너무 우리를 두렵게 하는 거예요. 그 골리앗 위에 계신 하나님이 벌써 승리를 약속을 하셨는데도, 요거 믿음 테스트죠. 그죠? 목자는 천하무적 너를 당할 자가 없다. 내가 너가 항상 함께를, 이 항상 함께한다, 이걸 형통이라 그래요. 여기 형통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오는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요셉은 십삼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어요. 노예 생활하고 죄수까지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심으로 형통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늘 함께해서 출세하고 돈 잘 벌었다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을 만날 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해서 역사를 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디발의 아내가 그렇게 유혹해도 시퍼렇게 살아계신 앞에서 하나님 앞에 거짓을 못하는 거예요. 왜? 주님이 늘 내와 함께하는 거예요. 주님이 보고 계시니까. 세상에 어떤 사람이 안 봐도 주님이 눈동자처럼 나를 보고 있으니까 그 앞에서 죄를 못 짓는 거예요. 요셉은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형통한 자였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목자는 슈퍼 목자예요. 기도 안 하는 슈퍼 목자. 목자는 못하는 것이 없습니다. 적어도 그 목원에 관해서는 자기가 감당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교회 목자가 누구들이죠? 목자는 오늘 임명받는 것 뭐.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 어린아이들 그 기도할 때 교사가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영혼이 확확 달라져요. 큐티반, 중보기도반, 각각 그 성가대, 찬양대, 어떤 조금, 조그만 미팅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앞에서 리더로 부름을 받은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그 부름을 받을 때 그거를, 그 짐을 소중히 받아드시고 목자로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목자를 다른 성도들 목원 앞에서 세워주십니다. 참 여러분 그런 걸 경험하시게 되는데, 여호수아기 사 장 십사 절 보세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 목전에서 여호와를 크게 하시매 그가 생존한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했던 것 같이 하더라. 모세는 사실은요, 왕자로서 언어도 잘하고 아주 뛰어난 인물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봐서 정말 출중한 인물이었습니다. 근데 여호수아는 이건 별거 아니야. 뭐 우리 동네에서 아무, 아무나 뽑아가지고 하나님 세운 것 같아. 그래 영권이 하루 만에 생기겠습니까? 뭐 여러분 목자 세울 때 보니까 옆에서 보면 목원들이 보면 뭐 나와 별반 다름 없는 사람이 영적인 리더로 지금 선 거예요. 교회에서 임명장 받고 오늘 지금 임명장 받을 건데. 근데 그 직분을 받는 순간, 이 직분을 감당하겠다 할 때 하나님이 특별한 영권을 허락하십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여리고성이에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을 거예요. 모세는 홍해를 가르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고 반석을 치고 물을 냈고 죽은 자도 살려, 이런 엄청난 기적을 일으키는 모세인데, 여호수아는 뭐 한 게 있나 아무것도 없는데 요단강 건너서, 어 근데 요단강을 건너라니까 요단강 물이 말라뿐네. 어이구 이거 봐라. 어, 여호수아도 제법 하네. 홍해도 가르는 듯이. 그런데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만나서, 근데 이거는 어떻게 못하지. 모세에게 무슨, 여호수아에게 무슨 능력이 있나? 근데 이 여호수아가 하는 말이 하루에 한 바퀴씩 돌자라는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거야? 하루에 한 바퀴 돌았어요. 일곱째 날 일곱 바퀴 돌았어요. 고함치라 그랬어요. 고함 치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근데 와 그랬는데 성임 내려 물어앉아 버려요. 얼마나 놀랐겠냐면 사람들이.
이스라엘 목자가 고함치라니까 고함치니까 그 사람이 한마디 하는 대로 하니까 성이 그냥 지진이 났는지 십 점 년 완전히 바닥으로 내려앉아 버린 거예요. 그걸 누가 세워주신 거예요? 그때부터 사람들이 와, 여호수아 하나님 쓰시는 종이네. 우리 목자 하나님 쓰시는 종이네. 우리 목자가 하면 되네. 여호수아는 얼마나 정말 담대하고 재밌었는지 말이에요. 전쟁을 하다가 해가 지는 거예요. 이거 저, 캄캄하면 적군을 못 찾고 못 죽이잖아. 하나님, 해를 좀 멈춰주세요. 도대체 이런 기도는 동화도 아니고 말이에요. 그렇게 기도할 때 옆에서 보던 사람들이 지금 이, 이 양반이 해도 해도 너무하다. 어떻게 해를 멈추게 해달라는. 근데 해가 안 지고 딱 스탑 됐던 거예요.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데 사십팔 시간 됐. 누구 말이기 때문에? 목자의 말이기 때문에 하나님 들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목자는 목원이 절대 못 가지는 영적인 권위를 하나님 주십니다. 담임 목사도 그래요. 그럴 때인데 제가 일 차 이 성전 말고 저희 지금 놀만대에 있는 성전을 가질 때 우리가 참 어려웠어요. 제 월급도 제대로 못 받고 하는데 그 한 달에 렌트비는 뭐 제 월급은 몇 배였고 뭐 또 deposit 하라는 것도 엄청나게 많은데 사람들이 많이 마음으로 말리는 거예요. 보름 금식을 했습니다. 하나님 저 성전을 놓고 기도하라는 것 같아서 했는데 뭐 음성을 들었다든지 환상을 보고 뭐 특별한 것도 받은 것이 아니라 그냥 그럴 것 같아서 기도를 했던 거예요. 보름 금식을 했어요. 근데 금식 십오 일째 마지막 날에 어떤 분이 하나 와서 목사님, 교회를 사랑해서 하는 말이에요. 목사님이 큰일 납니다. 목사님 이렇게 가면요 교회 지금 그나마 삼십 명밖에 안 돼 문 닫습니다. 목사님 과욕을 버리세요. 아, 금식 끝나는 날에 그 말을 하니까 아, 정말 내가 그렇다고 내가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 사우스베이 그 밑에 여기 지금 세풀베다 밑에 있는 그 교회, 근데 거기서 아침에 놀만디까지 달려갔습니다. 철망을 잡고 울었어요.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성전이 아니고 주님 하지 않으려면 제가 금식을 십오 일 했지만은 안 하겠습니다. 내가 그랬어요. 울면서. 근데 놀랍게도 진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그것도 큰 소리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아버지 음성 어떠세요? 얼마나 쩌렁쩌렁한 말씀이지만 그리고 그 뒤에는 약간 진노하시는 표정으로 말씀 말투였습니다. 지금 네가 누구 걸 구하나 그러길래 내가 아버지 걸 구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벼락처럼 말하니 네가 아버지 걸 구하는데 내가 주지 않겠느냐 그러시죠.
네 것을 구하는 것도 아니고 네가 하나님의 교회를 구하는데 내가 주지 않겠다. 얼마나 펑펑 울었는지 모릅니다. 저는 행복한 목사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그때 우리 교인들은 전혀 듣지 못하는 나만 듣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때 이후로는 막 전부 기적의 연속입니다. 하는 것마다 기적들이야. 엄청 간증이 많습니다. 하늘 날아가면 다 자랑할 들. 목자는요, 부모가 아니라 목자 하세요. 목자로서의 엄마, 목자로서의 아빠, 목자로서의 교사, 목자로서의 큐티 리더. 성가대 무슨 봉사를 하든 여성교회장이든 뭐든지 난 목자로 부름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세웠던 이 직분을 함부로 여기지 마세요. 주님이 너를 당할 자가 없다 그럽니다. 반드시 그 리더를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질서예요. 두 번째는 이 목자는 양떼를 사랑하는 마음을 주십니다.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보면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라. 자, 아까 형통한다 그랬는데 오늘 주님이 말씀을 지키라는 거다. 근데 이 말씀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왜? 어떻게 말씀을 다 지키나 말이에요. 그리고 항상 어떻게 말씀이 살아있도록 내 안에 할 수 있는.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들어오시기 때문에, 예수의 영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이제 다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율법을 두 가지로 딱 나눴죠. 구약의 율법을 계명을 두 개, 하나는 하나님 사랑, 하나는 이웃 사랑. 모세의 일 계명이 십 계명이 구약 율법의 총집합인데 간략하게 정리한 건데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 사랑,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는 이웃 사랑이에요. 여호수아 보고 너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라. 네가 영적으로 전쟁을 하고 지도자고 명령을 하다 보면 사람이 이렇게 목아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권력을 가지면요, 절대 권력은 부패하듯이 사람이 권력을 휘두르고 승리를 작동하게 되면 사람이 교만해져 가지고 성도들을 다치게 한다는 거예요. 우로나 좌로나 치우친다는 것은 이 성도를 다치게, 사랑을 없이, 사랑 없이는 아무것도 하는 거예요. 사랑을 잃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목자를 잘하고 사람 칭찬받아도 내가 겸손해야 돼요. 예수님처럼 양떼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드리는 그런 양떼입니다. 사랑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습니다. 이걸 쉽게 설명할 방법을 간단히 예를 하면요, 엄마들이 아이들을 이렇게 뭐 잘못했을 때 손을 때리잖아요. 밥주걱으로 때리고 손가락으로 숟, 젓가락으로 때리기도 합니다. 뭐 때릴 때나 있겠습니까만 때리는데, 예를 들면 치우친다는 걸 막 때리다가 엄마가 자기가 열받은 거야. 그래갖고 너무 심히 때려서 아이가 그 다음은 다시 여러분 상상에 맡깁니다. 그러는 엄마가 있나요? 가끔 신문지상에 보면 나죠. 그거는 정신병자지 엄마가 아니에요. 엄마는요, 때려도 절대 상하도록까지 안 때립니다. 왜? 내 자식이니까. 때리면서 오히려 자기가 울어요. 치우치지 않는 겁니다. 그 선을 넘지 않아요, 사랑. 이게 공의 쪽이라면 또 이쪽에 보면 사랑 쪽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제 저녁 같은 데는 아이들이 그냥 캔디를 한 박스씩 갖고 가더라고. 근데 그걸 그래, 일 년에 한 번 받는 캔디인데 얼마나 너가 먹고 싶겠니? 이번 주는 밥도 먹지 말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캔디만 먹어라. 이렇게 말하는 엄마가 없단 말이야. 가다가 아우 캔디 잊어버렸어 하고 어디다 숨겨놓는 거야. 그래, 하루에 하나씩 내준다고. 엄마, 아니, 왜? 사랑이라는 거는 목자가 양떼를 돌보는 거예요. 양떼는 몰라. 무조건 좋은 거 주면 좋은 줄 아는 거야. 근데 엄마는 알아. 뭐가 좋은지를. 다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좌로 지치지 않는 거예요. 이 사랑 안에서는요, 두려움이 없고 사랑이 있으면요, 율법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 계명을 하나로 딱 만들어 주셨잖아요. 여러분, 목자는요, 어떤 영혼을 자기 부모보다 더 사랑합니다. 왜 그럴 수 있죠? 내가 아니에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그 영혼이 은혜를 받으면 팡팡 울어요. 나는 눈물이 많아서 그러는지 우리 성도들이 은혜를 받으면요, 그렇게 통곡이 오더라고요. 너무 기쁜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 새 사람 된 것도 감사하지만 그 영혼이, 가정이 얼마나 거룩하게 아름답게 성장하고 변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요. 우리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전하고 우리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여러분 목자의 사명을 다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